안녕하세요. 진터보 남양주점입니다. 오늘 오신 차량 쏘렌토 06년식이고요. 한 지금 28만 정도 운행한 차량인데 플로스타 하나만 장착하고 시운전 나왔습니다. 일단 저번에 오셔서 저희한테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 도움도 많이 주신 분이 지금 또 아드님 차 갖고 또 방문해 주셔갖고 영상을 찍고 있고요. 이게 계속 몰던 차가 아니라서 아직 잘 모르시겠죠, 이건.
그래도 조금 아까보다는 가벼워진 것 같아.
그리고 아까 그 보여드린 데처럼 그게 좀 벗겨지면 벗겨질수록 그때부터 이제 점점 가벼워질 거예요.
음, 음,
자, 1km 앞에, 저거 카메라 아니에요.
음.
1km 앞에서 오남으로 빠지셔야 돼요.
원래.
예. 오늘 비 오는 날도 이렇게 멀리 와주시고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. 영상은 짧게 찍고 나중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진터보 남양주점이었습니다.